시차 16시간 롱디 커플의 눈물의 상봉기. Good morning. 오늘 사실 새벽 4시 반에 깼는데 잠이 안 와서 그냥 후딱 준비하고 커피나 한잔 하러 나왔고 들뜬 마음 다스리기.
다시 오빠가
오빠가 쓸 교통카드 미리 만들어서 충전도 해두고 도착.
공항
기다림 시작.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이제 진짜 떨렸어.
근데 웃긴 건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오빠 못 알아봐서 툭툭 치면서 뭐해?
오빠가
이래서 알아. 내가 상상한 그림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오빠가 만나자마자 면세점에서 뭘 사왔다 하길래 뭘 사왔나 했더니
약과. 명품보다 약과를 더 좋아하는 여친 어때? 항상 혼자였던 내 일상에 오빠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게 아직 실감 안 남. 같이 묵을 숙소 도착했고 view가 좋은데 오늘은 흐려서 다음에 밝을 때 다시 찍어볼게. 암튼 숙소 대만족.
그래서 첫 끼는 뭐 먹을게?
131일 만에 데이트 1일차! 공항에서 눈물의 상봉 후 오빠 캐나다 첫 끼로 치폴레 당첨! 우리나라엔 없는 거기도 하고 나 처음에 먹었을 때 미친 이거 100% 오빠가 좋아할 맛이다 생각했거든.
와,
오빠 대만족하심.
거든.
휴, 성공! 오늘은 나 또 관광객 모드지롱. 혼자 지나만 갔지 누가 여기서 사진 찍어준 건 처음이고.
항상 기념품 샵도 들림.
캐나다 모자 너무 예뻐. 나도 하나 사고 싶었지만 한국 가기 전에 사야지.
오빠 모자나 하나 사줄게요.
완전 잘 어울리지? 그리고 운 좋게 꼬라버 도착하자마자 물개 봤어. 웰컴 물개!
잉배 도착.
국룰 표정 따라 해주고 미리 예약해둬서 바다 바로 옆자리 득템했고.
내가
근데 너무 흐려서 강릉 분위기 어쩔.
밝을 때도 볼 거니까 괜찮아.
근데 구스들이 비 오는 날을 좋아하는지 몰랐네. 얘네 오늘 난리 났다. 사람 길이 아니라 구스 길이요.
집 가기 전에 내 최애 맥주 세일하길래 아, 진짜 아직도 같이 있는 게 안 믿.
바로 또 득템해줬고. 행복하다.
남자친구가 제가 사는 곳으로 놀러 왔어요.
4개월 만에
데이트 2일차. Good morning. 아침부터 텐션 너무 좋고
그래도 여기 왔으니 현지식 아침을 먹어줘야겠지.
여긴 원래 인기 많은 집이라 항상 웨이팅 있는 곳이고 30분 웨이팅하고 입장.
근데 갑자기 우리 옆 테이블로 누가 봐도 수상한 사람이 앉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이 여기 줄 서야 입장할 수 있다고 나가라 하니까
이렇게 책상 다 밀치고 소리 지르면서 난리. 나도 알았거든. 줄 설 때 우리 뒷사람이 저 사람이 아니었어. 놀란 마음 음식으로 진정시키겠습니다.
오빠가 여기 지금까지 밴쿠버 1등이라고.
나도 오빠 아니었으면 굳이 기다리기 싫어서 안 왔을 텐데.
오빠 덕에 와봐서 좋았고 통통배 타러 왔습니다.
맞아요. 오늘도 흐려요.
난 진짜 날씨 요괴가 맞는 듯.
맑으면 더 예쁜 그랜빌 아일랜드 도착! 여기저기 구경하고 음식도 좀 사먹었고 항상 카톡으로만 말했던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을 드디어 직접 공유했다.
그리고 집 근처 과일 가게에서 납작복숭아 팔길래 get하고
오빠가 구아바 먹어보고 싶다길래 뜬금없이 사봄. 와, 근데 맛있더라?
그리고 이제 자전거 탈 건데 그거 알아? 아직 4시임.
밴쿠버 여행 1차!
오전에 맛있는 브런치도 먹고 그랜빌 아일랜드까지 구경 후 아, 밴쿠버 왔는데 스탠리 파크 안 가면 안 되잖아.
자전거 렌트하는데 직원분이 나 알아봐 주셨고
내 영상 계속 본 사람은 알겠지만 난 스탠리 파크 러닝만 해봤지 자전거는 처음이야.
항상 끝까지 못 돌아봤는데 이번에 자전거 타면서 드디어 한 바퀴 다 구경!
중간에 알래스카 가는 유람선 지나가길래 인사했고 저녁은 패밀리 레스토랑 분위기 물씬 나는 너네 무슨 파스타 제일 좋아해?
안녕! 파스타집! 난 무조건 오일.
그러고 집 와서 오징어 게임 3 봅니다.
나 밴쿠버 딱 오기 직전에 오빠랑 오징어 게임 2 보고 이렇게 우연히 같이 보게 됐네.
3은 같이 못 보겠네 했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을 위해 얼른 푹 쉬어야 합니다. 왜냐면 내일 하이킹 하거든요.
에메랄드 호수를 본 적 있으신가요? Good morning. 오늘은 꼭 가보고 싶었던 하이킹을 갈 거야.
조프리
가는 길에 스커미시라는 동네에 들려서 맛있는 도넛도 사 먹고,
근데 여기 개인적으로 디코브 도넛보다 더 맛있다.
그리고 이게 마녀 바위 산인데 마녀가 보이니? 맥날 때려주고 조프리엔 총 3개의 호수가 있는데 그리고 1시간, 1시간 반 정도 타면 미들레이크.
조프리 등산 시작합니다. 10분 만에 나오는 로우 레이크, 100명 중에 80명이 최애를 뽑는 물색이 어떻게 이러냐. 봐도 봐도 적응 안 되고 손을 뻗고 있으면 이렇게 새가 와. 진짜 그림이야.
이 통나무가 photo spot인데
난 여기서 포즈 취하는 건 무리라 인생샷 실패.
그리고 또 30분 정도 더 산 타면
100명 중 20명이 최애를 뽑는다는 어퍼 레이크. 그중 한 명이 저예요.
물은 미들이 더 예쁘지만 탁 트인 분위기가 준 압도감이 장난이 아니야.
그렇게 등산 4시간 하고 여기 동네도 참 예쁘고 다시 우리 동네 와서 저녁으로 여기에 오빠가 있는 게 와, 지금 이 그림에 오빠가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난다.
위슬러 찍먹. 그더라. 나 일하는 곳에 오빠 데려왔어. 내 기분이 어떻겠니? 이건 할인도 많이 받았으니 3일차도 끝!
팁 30% 내고 나왔다.
밴쿠버 여행 중 4일 만에 날씨가 좋아졌다. Good morning. 아침 납작복숭아. 요즘은 한국도 납복 점심으로 라멘 먹으러 왔고
네? 밴쿠버 와서 본 라멘이냐고요?
양식 한개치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밴쿠버 맛집 별로 없음.
맛집이라고 하면 다 아시안 음식인데
여기도 밴쿠버 사람이라면 다 아는 웨이팅 맨날 있는 곳이거든? 근데 그냥 그랬어.
얘는 일본 멀어서 안 가봐서 모르는 건가?
그리고 드디어 맑아진 날씨랍니다. 이게 정상인데 왜 오빠 오고 나서 한동안 흐렸던 거니?
이게
이제 내가 밴쿠버를 좋아하는 이유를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사실 여기 온 목적은 이곳 때문인데 밴쿠버 선글라스 브랜드야.
키칠라노 비치 도착!
밴쿠버 선글라스라 오빠한테 기념품도 될 것 같고 선글라스를 안 챙겨오셨대.
또 곧 라스베가스 가는데 디자인도 꽤 다양하고 로고도 힙하고 무엇보다 하나에 5만원도 안 가성비 good.
가성비
나도 조만간 하나 사러 또 와야겠어.
밴쿠버 여름이 천국인 이유.
여름 평균 온도 20도에서 25도. 거기다 습하지 않아서 그늘만 가면 시원해. 자, 이때쯤 캐나다 음식 한번 먹어주고, 이건 푸틴이라는 건데 유일하게 Canadian 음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러고 바로 불닭 루틴 어떤데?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
근데 오징어 게임 결말 왜 이러니?
이러려고 밴쿠버 왔지. 밴쿠버에서 마지막 날 하루 기록. Good morning. 오늘은 벌써 밴쿠버에서 마지막 날이라
내가 사랑하는 딥코브를 갈 거야. 남자친구가 나보고 사랑하는 곳이 왜 이렇게 많니?
누가 뭐래도 내가 사랑하는 딥코브 샌드위치 먹어주고, 패들 보트인데
오늘 딥코브 온 목적은 한 번도 안 타봐서 좀 긴장돼.
우린 미리 예약했어.
미친 운동신경의 디드부는 바로 일어서기 성공했고,
와, 근데 바다 한가운데서 펼쳐진 풍경 보는데
그 안에 내가 있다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아담과 하와가 된 기분이었어.
막 자유로운 느낌을 받아서
근데 이 카메라맨은 까불다가 두 번이나 빠졌다? 다들 조심해.
2시간 꽉 채우고 반납한 후에 본격 피크닉 타임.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했어.
행복했어. 그리고 맥주로 마무리 안 해주면 서운하겠지?
여행하면서 너무 단백질 안 먹은 것 같아서 스테이크 시켜봤는데 그렇게
별로였고 해피엔딩으로 끝나나 싶었더니
사건 발생! 버스 타려고 뛰다가 대자로 버스나 신호 바뀐 것만 보면 뛰는 병이 있어요.
넘어지. 오빠한테 하도 혼나서 아픈 거 좀 더 티 내주고,
근데 진짜 아프긴 했음. 내일 라스베가스 가는데 허허. 신고식 제대로.
그래도 오빠가 나가서 야식 사와줘서 맛있게 먹으면서 결국엔 해피엔딩!
맛.
생애 첫 미국 여행 가는 날 몹시 안 좋습니다.
기분이
그냥 다 뺏겼어요.
명백한 내 실수라 더 짜증나고 화남.
화장실 갔다 온 사이 오빠가 기분 풀라고 이런 걸 사놨네요. <laughs> 오빠가 오리 같다고 찍은다.
그렇게 비행기 탑승.
오, 미국.
아니, 사막이 보인다.
호텔 도착했고요. 역시 라스베가스 카지노 지옥입니다.
사실 공항에서부터 슬롯 머신이
짜라락 깔려있어서 놀랐고 기가 많이 빨렸어요. 카지노에 기가 빨린 사람이 있나?
라스베가스 첫 끼로 램지씨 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고든 솔직 후기 말씀드릴게요. 버거는 비싼 만큼 돈값 한다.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는 스테이크를 맛있는 조합으로 먹는 느낌.
근데 내가 충격받았던 건 이 밀크쉐이크.
맛있어서
충격받았던 건 아니라 얘가 살면서 처음 먹어본 맛이라 먹자마자 와 뭐지? culture shock. 맛이 재밌네요.
서버분들도 다 엄청 친절하셨고 모든 음식이 다 평균 이상.
고든 램지 밀크쉐이크는 진짜 특이하니까 try 해보세요.
그리고 미국은 계산을 두 번 하는데 팁을 종이에 써서 나가면 나중에 계산한 카드로 빠져나가요.
음식값 계산을 한번 하고 돈이 방은 기대 안 했는데 엄청 크고 스피어 뷰당총!
와, 역시 미국 호텔은 크다.
그리고 피곤해서 낮잠 좀 잤고 본격적인 라스베가스의 밤은
다음 편에 계속.
현재 온도 43도의 라스베가스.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온도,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분위기라 걷기만 해도 지금까지 다닌 해외는 한국이랑 비슷한 분위기거나 예상 가능한 분위기였거든요.
신났어요.
근데 이런 데는 진짜 경험해보지 못해서 그냥 너무 재밌다. 플라밍고도 실제로 처음 보고 처음엔 좀 낯설어서 무서웠던 카지노, 이제는 그냥 딱 붙어서 먹이도 줌. 갈증 날 때쯤 슬러시 칵테일 먹어줍니다. 여러분, 샷은 하나만 추가하세요. 진하다 진해. 어두워질 때쯤 더 화려해지는 라스베가스고요. 분수쇼 보러 갑니다. 15분마다 한 번씩 하는 무료 분수쇼인데 매번 노래도 바뀌고 볼만 하더라고요. 숙소 돌아오니까 스피어가 반겨주는 거.
어떤데?
맛도리도 잊지 않고 포장해왔습니다. 옥수수, 감자, 가재, 새우, 소세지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은 새우 까면서 사랑을 확인하시나요? 저는 안 까고 그냥 먹어서 확인할 방법이. 내일은 캐년 투어하는데 아, 얘 내일 울겠다 어쩌냐. 내가 이것 때문에 라스베가스 왔다.
대망의 캐년 투어하는 날.
먼저 편의점 들렸습니다. 맛있다. 미국 편의점 브리또 합격. 첫 캐년 보기 3분 전 완전 설레고요.
자이언 캐년은 처음 마주한 캐년이라 그런지
아직까지 웅장함이 가슴에 가장 많이 남아있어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지형?
사진도 많이 찍었고요. 주의! 선글라스랑 모자는 필수입니다. 머리 다 탐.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멋있었던
브라이스 캐년. 같이 간 사람들이 엥?
오?
그랜드 캐년보다?
진짜?
이러시는데 체스판 같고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전 그랬어요. 꼬불꼬불 길 따라 하이킹도 할 수 있어.
피자로 에너지 충전하고 엔텔롭 캐년 갑니다. 여기는 사진은 괜찮은데 동영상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요.
이거 여자가 머리 휘날리는 모양 같지 않아요?
캐년 영상 담는 건 금지되어 있지만
여기 속에서 좁은 길을 다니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1초 정도 제 발만 영상 찍었어요. 비밀이에요.
길이 험해서 챙겨온 멀미약 먹었는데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 심지어 캐년 볼 때 눈 감김. 그리고 하이라이트 그랜드 캐년.
기념품 샵에서 그랜드 캐년 티 사 입었고요.
언제 와보냐 싶어서 설마 하나 생각해요.
오늘 내 퍼스널 컬러 그랜드 캐년이다.
뒤에 배경이 그림이 아니고 찐 그랜드 캐년입니다. 광활한 자연에 다시 한번 겸손해지는 시간이었고
나는 여기서 티끌 같은 존재에 불과하다고 느꼈다.
그치만 티끌 모아 태산.
우리의 마지막 데이트 기록. 미국 버스 한번 타볼게요. 우버 타도 되지만 새로운 곳에서 대중교통도 재미고 경험이니까 프리몬 스트릿에 왔습니다.
아니 근데 내리자마자 얘네 때문에 진짜 깜짝 놀람. 걷고 있으면 머리 위로 계속 슝슝 지나가요.
아, 그리고 이 화려한 LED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기술이랍니다.
오호. 사실 여긴 별건 없었고 별난 사람들 구경하는 게 재밌었어요. 버스의 또 다른 장점, 라스베가스 야경을 편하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인앤아웃 버거 먹을 거예요.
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뭐가 특별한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대가 커서 그런가? 감튀는 진짜 맛있었음. 여기서 아이스크림 두 번 먹다간 파산이다. 두 개에 29불, 약 49,000원 실화냐? 아이스크림 돈 벌러 왔습니다.
벌었다!
잃었다. 벌었다. 잃었다. 잃은 채로 마무리. 그리고 진짜 피곤한데 하루 끝내기 아쉬워서 꾸역꾸역 먹다가
거의 다 남김. 예상했던 이별도 힘들다. 오늘은 다시 헤어지는 날. 미국 여행까지 마치고 난 다시 밴쿠버로, 오빠는 한국으로 갑니다. 이번엔 4개월 만에 만났지만 다음은 언제가 될지 모르는 거라 처음 밴쿠버 올 때보다 조금 더 슬픈 느낌?
시차 16시간인 거리기도 하고
각자의 자리가 있는 만큼 확실한 만남을 기약하지 못하며 작별.
잘가. <laughs> 난 아직 시간이 4시간이나 남아서 스벅 왔고 인사할 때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갑자기 실감나면서 울컥하기 시작. 혼자 오열쇼 했고 카지노 하는 사람들 구경하면서 다시 기분 회복. 구경이 더 재밌다. 다들 공항에서 지루하니까 한 판씩 때리시는 것 같았다. 나도 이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괜찮아졌다가 또 밴쿠버 공항 오니까 딱 여기서 만났을 때 생각나서 또 오열쇼.
일주일 전 이제 다 오빠랑 걷던 길로 변한 밴쿠버.
재밌는 추억이었다. 동네 도착하자마자 한인마트 들려서 고추참치 사와가지고 흰밥 때림. 디두부 다시 일상 복귀.
돌아온 똥빼루. 안녕. 일하는 디두부는 오랜만이지.
밴쿠버 도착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슬플 새 없이 미친 듯이 일했고, 제가 표현은 진짜 못하지만 너무 응원해요.
쭉 시프트가 있어서 아, 요즘 resume 돌리러 오신 구독자님들도 꽤 뵀는데 무기력해지지 않게
시간 날 때 운동도 하려고 노력 중이고, 그러다 드디어 쉬는 날!
날씨 좋고 친구 만나기로 했다. 만나기 전에 친구 줄 시리얼 하나 샀고 카페 도착.
와, 근데 여기 카페 분위기 깡패지 않니?
혼자 책 읽으러 또 오고 싶은 카페야. 이 카페의 하이라이트는 뒷마당이고
아, 나만 알고 싶었지만 똥빼루에 담았다.
그리고 근처 동네 마트 있길래 가봤다가 아니, 체리가 이렇게 3,000원도 안 한다고?
너무 저렴하길래 급 장보기. 시리얼도 일반 마트에서 잘 못 본 종류가 많았고
잼 종류도 특이한 게 많았다.
그래서 사본 그래놀라.
이거 대성공이었고
이건 대실패였다. 이 마트의 하이라이트는 여긴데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기지 않았니?
근처 공원 와서
날씨 완벽, 음식 완벽.
완벽한 하루다 하며
집 왔더니 갑자기 이런 메일을 받게 되는데
타이밍 완벽.